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잠시 동안 사물들 안에 가리워진 하느님을 떠올려 봅시다. 그분께서는 무생물들에게 존재를 부여하시고 식물들에게 생명을 불어넣으시며 동물들에게 감각을 주십니다. 그리고 저에게는 이 모든 것 이상을 주시며 저를 성령께서 머무시는 성전이 되게 하십니다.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하느님께서는 저의 자유를 가로막지 않으십니다. 그 대신 성령께서는 저를 선한 방향으로 부드럽게 이끄시고 저의 가장 내밀한 갈망에 새로운 기운을 불어넣으십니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하느님께서 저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심을 알기에 저는 있는 그대로의 제 모습에 솔직해질 수 있습니다. 저는 주님과 저의 감정을 솔직히 나누고 싶습니다. 어제 당신의 하루는 어떠했고 지금 기분은 어떻습니까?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이 잡혔다는 말을 들으시고 갈릴레아로 물러가셨다. 그리고 나자렛을 떠나 즈불룬과 납탈리 지방의 호숫가에 있는 카파르나움으로 가시어 자리를 잡으셨다. 이사야 예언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그리 된 것이다. 즈불룬 땅과 납탈리 땅, 바다로 가는 길, 요르단 건너편, 이 민족들의 갈릴레아. 어둠 속에 앉아있는 백성이 큰 빛을 보았다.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고장에 앉아있는 이들에게 빛이 떠올랐다. 그때부터 예수님께서는 회개하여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고 선포하기 시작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이민족들이 많이 살고 있는 지방에도 거침없이 발을 들이십니다. 그곳에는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고 병자와 허약한 이들의 삶은 피폐했습니다. 그러나 빛이신 예수님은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시면서 죽음의 그림자를 몰아내고 병자와 허약한 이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우리도 가끔 죽음의 그림자가, 세속적인 죽음의 문화가 우리 영혼을 엄습할 때가 있습니다. 빛이신 예수님께 그것을 솔직히 보여드리고 치유를 청합시다. 잠시 묵상합시다.
성경 구절을 가지고 기도할 때 자신의 반응을 의식해 보셨습니까? 도전을 받습니까? 편안하십니까? 아니면 화가 나십니까? 예수님께서 곁에 계시다고 상상하고 친한 친구와 대화하듯이 예수님과 자신의 반응에 대해 대화를 나누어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